개시록 13장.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뿌리 열이오 머리가 일곱이라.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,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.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, 그 발은 곰의 발 같고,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, 용이 자기의 능력과 부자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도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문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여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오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 두달 동안 이럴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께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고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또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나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에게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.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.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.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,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. 내가 봄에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, 어린 양같이 돋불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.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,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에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위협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. 그의 권세를 받아 그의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. 그가 모든 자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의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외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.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입니다. 계시록 14장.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원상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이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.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검은고 타는 자들이 그 검은고를 타는 것 같더라. 그들이 보자 앞과 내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송량함을 받은 사십만 사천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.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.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송량함을 받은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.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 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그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러졌도다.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. 큰성 밤을 논이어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. 또 다른 천사 곧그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이나 손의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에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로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은 자는 누구든지 반나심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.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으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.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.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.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로 그치고 시리니. 이는 그들의 행할 일을 따름이라 하시더라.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멸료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낯을 가졌더라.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낯을 휘둘러 거두소서. 땅의 곡식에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다 하니 구름이 앉으시니가 낯을 땅에 휘두름에 땅의 곡식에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낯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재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낯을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이르되 내 예리한 낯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. 그 포도송이가 익었느니라 하더라. 천사가 낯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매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를 틀에 던짐에 성 밖에서 그 틀을 밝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골레까지 닿았고 천육백 쓰다디온에 퍼졌더라.